안녕하세요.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원장 이용석입니다. 자, 오늘은 튠페이스하고 튠라이너를 제 얼굴에 직접 받아볼 텐데요. 솔직히 그동안 이제 촬영을 하느라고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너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뭘 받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럼 튠페이스랑 튠라이너를 한번 좀 제대로 한번 받아보자 해가지고 제대로 받았을 때의 전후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한번 뜨겁더라도 잘 참고 원하는 킬로줄까지 받아볼 테니까 다 같이 결과 한번 보시죠. 자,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제가 총 양쪽에 육십 킬로줄을 들어가서 한쪽 볼 쪽에다가 삼십 킬로줄, 반대쪽에도 삼십 킬로줄이 들어갈 거라 가지고 얘가 이제 삼십 킬로줄이 되면은 제가 반대쪽을 하겠죠. 근데 보통 이제 삼십 킬로줄이 되자마자 하는 건 아니고 보시다시피 일 킬로줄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그래서 보통 시간이 이제 반 정도 됐을 때 그때 넘기죠. 이제 얘는 시간으로 과감하게 나를 위해 십육 분. 어우, 시끄러. 우와. 우와, 삐 소리 안 들려요? 마이크로?
여기는 안 들려요.
우와. 턱라인이 안 뜨거운데 왜 이렇게 뜨겁지? 다 됐습니다. 어떤가요? 좀 좋아졌나요? 아, 좋습니다. 튠페이스 같은 경우는 육십 킬로줄로 받았고, 그리고 튠라이너, 더블 튠라이너로 해가지고 십육 분을 턱라인하고 이중턱으로 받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즉각적인 차이를 만약에 보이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도 한번 받아보시면 이 정도 효과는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어떠셨나요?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역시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더 갸름하고 더 영해진 얼굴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예뻐지실 겁니다.